아, 네, 반갑습니다. 어, 지난 사순절과 부활절 기간 동안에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거하셨던 그 성지들을 함께 돌아보면서 그 안에 있는 아, 그 예수님의 말씀, 그 메시지를 통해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고난과 십자가의 의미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 오늘부터는 우리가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이런 시리즈로 말, 말씀과 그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율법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별로 그렇게 긍정적인 느낌은 들지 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특히 이제 신약 복음서를 보면 이 율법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들이 많이 나오고, 소위 이제 율법주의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바리새인들, 뭐 사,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과 논쟁하는 그 모습들이 빈번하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로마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 율법보다 바로 믿음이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율법은 없어져야 되고 철폐되어야 될 것으로 그렇게 우리들에게 여겨져 왔던 것이 사실 사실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곰곰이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어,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율법을 완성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 것이 이 악하고 나쁜 것일 리가 있겠습니까? 아, 잘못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의 말씀, 그 소중한 율법의 말씀을 자기의 이익과 욕망에 따라 오용했던 그 사람들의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율법주의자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 안에 있는 진정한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찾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구약 성서에 나와 있는 그런 율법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면서 그 안에 있는 진정한 그 진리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은 바로 이제 안식일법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안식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법이죠. 복음서에도 보면 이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 안식일을 참 많이 어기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도대체 어떠한 메시지를 우리가 거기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창조의 이야기 안에 이 안식일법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그게 바로 안식하셨다라고 하는 말로 이 성경에서 표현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안식일은 이 세상의 창조와 더불어 나타나게 된 우리에게 주어진 첫 번째 율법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조 이야기, 어, 창조 이야기는 성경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각 나라, 각 민족들 가운데 고유한 창조 이야기들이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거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 세상이 어떠한 힘에 의해서 움직여가는가 거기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나름대로 상상력을 동원해서 바로 이러한 다양한 창조 이야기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공간적인 측면에서 보면 고대 근동의 사회, 즉 오늘날 중동에서 비롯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성경은 그곳 고대 근동 지역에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첫 번째로 주어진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당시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 널리 알려졌던 창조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아트라하시스라고 하는 창조 신화입니다. 옛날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창조 신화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창조 신화에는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인간은 어떤 질서에 의해서 살아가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중요한 가치가 내재되어 있고, 이 당시 지도자들은 이러한 창조 이야기를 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교육하고 세뇌시켜서 그 질서대로 살아가도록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아트라하시스에 보면 다양한 신들이 나옵니다. 그 신들에는 계급이 있어요. 최고의 신이 있는가 하면 그 아래쪽에서 일하고 노동하고 하는 이 노동하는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 노동하는 신들을 바로 이기기 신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신들은 하루도 쉬지 않고 노동하고 일만 하는 그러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이 강뚝파고 운합하고 이러한 일만 계속해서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들이 분노했습니다. 자기들한테만 일만 시키니까요. 그래서 이 인류 최초의 파업에 대한 기록이 여기서 나타나게 되는데, 인류 최초의 파업에 대한 기록은 바로 신들의 파업이었습니다. 이기 신들이 이제 스트라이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네들의 일을 하는 그 도구를 무기 삼아 이 최고의 신의 궁전에 가서 이 궁전을 포위하기에 이릅니다. 그 최고위 신은 너무나도 놀라서 황급히 자기의 신복들을 불러 모으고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이야기하게 합니다. 그때 에아라고 하는 한 신이 묘안을 내놓는데요. 그 신이 말하는 묘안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저들의 노동을 덜어줄 수 있는 방안을 우리가 마련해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밖에 없다. 저들의 하는 노동을 대신 짊어질 존재를 우리가 만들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인간이죠. 이 아트라시스에서 바로 인간은 어떤 존재냐? 바로 노예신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노예신으로 형상으로 만들어진 인간은 이 태어날 때부터 어떤 운명을 타고난 존재입니까? 하루도 쉬지 않고 평생 동안 일만 하다 죽어가는 존재로 이 세상 가운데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고대 근동의 사회는 계급 사회였습니다. 이 계급에 따라서 그 지위가 달라졌고 그 계급을 평생 벗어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예로 규정받은 그 사람들은 평생 일만 하다가 죽을 운명에 놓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들은 이를 당연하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아트라하시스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인간관을 말하고 있는 그 신화가 진리라고 믿었을 테니까 말입니다. 그런 이러한 세계관 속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뭐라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 이 창조의 인간관 아닙니까? 인간은 평생 일만 하다가 죽는 존재가 아니라 노예신, 노예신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바로 이 땅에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고귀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일곱째 되는 날에 쉬셨으니 인간들은, 모든 인간들은 일곱째 날에 또한 쉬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우리는 또한 날짜 개념, 시간 개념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시간을 또한 창조하셨죠. 하루, 이틀. 그래서 이 하루하루 단위의 시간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어떠한 시간 단위를 가지고 있죠? 월이라고 하는 시간 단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보름이라고 하는 시간 단위를 가지고 있고, 계절에 순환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계절이라는 신화, 시간 단위를 우리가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계절들이 사계절이 모여서 일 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의 단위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 보름, 월, 어, 계절, 그 다음에 일 년. 이러한 시간 단위는 우리가 어떻게 알아낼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하늘을 바라보면 되는 거죠. 하늘에 움직이는 그 천체 현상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터득할 수 있는 시간 단위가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시간 단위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류 최초의 달력은 바빌론에서 한 주전 삼천 년경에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이 농사를 짓기 위해서 바로 이러한 달력을 만들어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하늘을 쳐다보고서 만들 수 없는 시간 개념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무슨 개념입니까? 바로 성경에 나와 있는 칠 일 단위로 끊어지는 바로 주개념이죠. 이 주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하늘을 보고서 만들 수 없는 시간 개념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언뜻 생각해봐도 이 주라고 하는 개념은 자연스러운 시간 개념이 아니라 인위적인 시간 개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칠 일 단위로 끊어지는 이런 주개념은 우리에게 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칠 일째 되는 날에 안식하라, 쉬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그런 배려의 마음이 이 주 단위에 녹아 있는 것 아닙니까? 이러한 칠 일마다 쉬는 안식일의 개념은 오직 성서에서 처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 출애굽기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이 가축들도 쉬어야 되는 날이죠. 그죠? 예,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존재가 숨을 돌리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안식일에 대한 온전한 정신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안식일은 숨을 돌리는 날이고 마음을 편히 가지는 그런 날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의 출발점, 본질적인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딱 정해놓고 무슨 일이 있어도 분명히 반드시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고 배가 고파서 미리삭을 따는 것도 허용되지 않는 그러한 율법주의자들이 말하는 안식일이 진짜 안식일입니까? 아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냐, 아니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냐. 바로 이러한 질문 가운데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근본적으로 이 안식일법의 정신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출애굽 십육 장에 보면 이 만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광야에 나왔는데 이제 먹을 것이 당연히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한 주리고 목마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만나라고 하는 것, 이 만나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뭐냐면요, 몰라요. 예, 이것이 뭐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도대체 이게 뭐냐라고 하는 게 만나의 의미인데, 이 정말 모를 그 음식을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 만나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두어야 되잖아요. 이 거두는 것도 일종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하루하루 이 만나를 허락해 줄 테니까 그거를 하루치만 가지고 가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먹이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이제 훈련하는 기간인 거예요. 매일매일 어김없이 동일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게 믿어지지가 않으면, 아, 이게 또 줄 때 내가 왕창 챙겨야지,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유통기한 하루짜리 만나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루를 넘기면 그것이 다 썩어지게 이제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통기한 이틀짜리 만나를 내려주신 때가 언제죠? 바로 금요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금요일에는 어, 유통기한 이틀짜리 만나가 이제 내려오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토요일이 안식일이지 않습니까? 이 안식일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제 쉬어야 되니까 금요일에 이틀치의 만나를 거두도록 허락을 해주신 겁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자, 안식일에 이 만나를 거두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사람들이 왜 나왔을까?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사람이 도대체 왜 나왔을까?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기뚱으로 들었을까? 어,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좀 더 넓은 측면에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로 나오기 위해서 어떤 존재였습니까? 일평생 노예로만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노예로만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루도 쉼 없이 일을 했던 사람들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가운데 그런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쉬는 날 없이 매일매일 일하는 사람이 막상 쉬려고 하면 그게 쉬어질까요? 안 쉬어집니다. 정말 뭐라도 해야 될 것 같고 가만히 있으면 막 몸이 근질근질해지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평생 노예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야말로 노예 근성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쉴 줄을 모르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쩌면 이 만나를 안식일에 구하러 나온 사람들은 그런 쉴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정말 몸이 근질근질하고 이게 어쩔 줄을 모르니까 그래도 소일거리라도 찾아서 이 만나를 찾으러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자유하게 해 주셨는데 그 자유를 만끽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쉼을 주셨는데 그 쉼을 누리지도 못하고 여전히 속박된 가운데 여전히 노예 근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자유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일을 온전히 지키고 계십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사실 이제 토요일을 이제 더 이상 안식일로 지키지 않고 주일, 이제 일요일이죠. 이 주일을 우리의 성일로 지킵니다. 왜 그렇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날은 바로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러잖아요. 금요일, 토요일, 주일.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 소망과 기쁨의 날을 우리가 기독교인들의 성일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율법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완성하러 오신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이 바로 우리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으로 주신 그 안식일의 개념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세상의 압제에서 속박당하고 쉴 새 없이 일만 하는 존재라고 여겨졌던 우리 인간들에게 쉼을 주시고 자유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반영되어 있는 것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주 돌아오는 그 주일 단 하루만이라도 온전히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